안녕하세요. 언제나 휴일의 언유입니다. 이번에 언제나 휴일에서는 원격 제어 프로그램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거예요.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앞서서 이 프로젝트 결과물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. 이 프로젝트는 좀 품질 수준은 떨어져요. 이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소켓 통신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, 또 원격 제어하기 위해선 키보드 이벤트하고 마우스 이벤트를 후킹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제 다루게 되는데, 뭐 이쪽도 한번 살펴볼 거고, 그리고 이제 화면 캡처하고 이 캡처한 화면 이미지를 이제 전송하고 이미지를 수신해서 이제 보여주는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가미되어 있죠. 아무튼 뭐 이와 같은 것들을 혼합해 가지고 하나의 이제 프로그램을 완성시켜 나가는 그 일련의 과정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. 그럼 한번 시연 속으로 들어갈게요. 원격 제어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하는데, 원격 제어 프로젝트에서 뭘 만들 것이냐 한번 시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제가 192.168.121.132 이와 같이 입력을 해가지고 이제 원격 제어를 하려고 해요. 입력하는 화면은 좀 화면을 작게 했어요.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원격 제어 하겠다라고 하게 되게 되면 상대방 측의 IP address가 누구로부터 원격 제어를 하겠다라고 했는지 요청이 옵니다. 이제 내가 원격 제어 당하겠다라고 하면 이 설정하기 버튼을 누르고요. 이게 원격 제어하는 곳에는 이제 내 마우스를 움직일 때마다 마우스 커서가 같이 이제 따라오고 있습니다. 조금 반응 속도가 느리죠. 지금 이제 원격 제어를 당하는 그 호스트가 VMware로 가상 호스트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좀 이제 CPU가 딸리나 봐요. 좀 이제 느리게 오고 있고요. 하지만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그 이벤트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. 한번 여기 이제 검색하려면 하는 요 시작하는 부분이 있죠. 요 돋보기 있는 곳. 보면은 이제 잘 동작하죠. 자, 노트패드를 하나 띄워볼게요. 지금 노트패드를 원격 제어를 통해 가지고 띄워봤고, 이게 마우스 이벤트가 잘 가고 있다는 거예요. 무브 이벤트든 클릭 이벤트든 이제 글씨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원격 제어. 지금 잘 동작하고 있다라는 걸 언제나 휴일. 예, 잘 동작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좀 이제 품질 수준은 부족해요. 품질 수준은 좀 부족한데, 뭐, 아무튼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인 소켓 통신이라든지 이 원격 제어에 관해서 필요한 어떤 키보드 이벤트 후킹하는 거, 마우스 이벤트 후킹하는 거, 내가 원하는 화면을 이미지 캡처하는 거, 뭐 등의 그 여러 가지 이제 요소 기술들을 뭐 실질적으로 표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